예, 바른종합장식 대표 이재민입니다. 오늘 북구 복현동 예, 단골 고객이신 다가구 어, 주인분께서 연락 주셨는데요. 월, 화, 수 삼 일 동안 어, 총 방 어, 아홉 군데 도배장, 도배와 어, 부분 장판을 시행할 겁니다. 여기는 삼백이 호인데요. 어, 벽지 천장 안 좋기 때문에 천장도 도배를 하고요. 어, 거실 쪽 더러운 거 요것도 도배를 하고요. 여기 보시면 거실 쪽에 예, 계속 덧발라서 떴는데 요 부분 어, 작업을 하고요. 여기는 방인데 어, 여기도 보시면은 벽면 쪽에 오염, 예, 역시 해결을 하고요. 어, 벽면 쪽에 오염입니다. 예, 보시고 어, 이쪽에는 들떠 있는 부분 어, 제거하고 도배를 하겠습니다. 천정도 도배를 하게 되겠습니다. 예, 도배와 장판을 기본으로 집수리까지 가성비 있게 진행하는 바른종합장식의 어, 어, 복현동 예, 방 아홉 개 도배중 오늘 두 개를 시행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